GG님이 <laughs> 끈질기네. 바이오톡스텍에 대해서 계속 물으시네. 아, 좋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한번 이야기해 줄게. 원래 멤버가 아니면은 이렇게 말씀 안 드리는데 그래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현재 결론을 이야기하면 지금 지점에서는 매수 안 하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는 지점이지. 가격대가 와도 매수 안 하고 있어. 이렇게 하면은 이때 찾는 물량이나 이때 찾는 물량이나 이때 찾는 물량은 빠져나가지 않았어요. 그래 보면은 매수를 막 해도 되는 것 같은데, 예, 그렇죠. 그런 가격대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막 매수해도 되지만 이 빠지는 폭들이 조금 <laughs> 힘이 없어. 최저가 영역이 되는데 힘이 없기 때문에 이런 날은 그냥 좀 보는 거지. 그리고 5,000원이 저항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고 5,000원이 좀 저항이 된다는 어떤 판단들이 좀 들었을 때, 그럴 때 매수를 하면 되고 또 매수 강도를 올리면 되는 거니까 지금은 느긋하게 바라보고 있다 이래 보시면 돼요. 알아듣겠어요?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럴 때 들어왔던 물량들이 안 빠져나가는 그 기준으로는 지금 가격에서 이때도 물량 들어왔는 게 안 나갔잖아. 지금 나간 흔적이 없잖아. 여기도 없어요. 다 들어가 그냥 물려 있는 상태거든. 그런 경우에는 현재 가격부터 5,000원까지 계속 사면 되는데 <laughs> 현재 지점만 이야기를 하면은 굳이 안 산다. 또 5,000원이 가더라도 만약 무너뜨릴 조짐이 보이면 안 사는 거지. 주식을 그렇게 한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걸 뭐 사모아 갈까 말까 이런 말은 틈 같은 게 대답하기 곤란한 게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. 알아들으시겠죠? 지지님한테 내가 드리는 말이라. <laughs> 끈질기게 물으시네. 아, 멤버가 아니시기 때문에 <laughs> 원래는 해드리는 게 아닌데 한번 그냥 시간이 나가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지점에서는 그 뭐냐 기다리고 있다. 뭐를 5,000원에서 안정이 잡히는지 안 잡히는지가 좀 긴가민가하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다. 망부석 놀이. <laughs> 망부석 놀이 중이야. 5,000원까지 한번 사보고 싶은데 그런 이슈가 하나 있고, 힘이 없네, 좀 내려가네, 그러면 좀 기다려야지 하는 그 이슈가 서로 충돌이 주식은 계속 일어나는 거거든. 그럴 때 오늘 선택을 했는 겁니다. 조금 이렇게 하락하는 강도가 좀 이렇게 이 하락 각도가 좀 크잖아. 계속 내려오고 있거든. 5일선 타고 지금 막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5,000원이 저항되는지를 보고 그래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다. 저항이 안 되면 하냐고. 그럼 매수 안 하는 거지. 또 보는 거지. <laughs> 그럼 많이 싼 값에 살 수 있게 되겠죠. 대충 알아들으시겠죠. 참고에 끝.